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비껴치기. 비껴치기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많이 알려진 시스템이죠. 일출일몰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숫자가 꽤 있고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지만 알아두면 정말 유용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영상 함께 보시죠. 먼저 기본 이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구 위치, 코너 시작을 0으로 한 칸당 1씩 0부터 6까지 있습니다. 1적구 위치, 장쿠션 2포인트를 기준으로 0, 반칸당 1씩 0부터 4, 0부터 마이너스 3까지 있습니다. 마지막 3쿠션 위치, 코너를 기준으로 0, 반칸당 1씩 0부터 6까지 있습니다. 공식은 이렇습니다. 수구 더하기 1적구 더하기 3쿠션은 당점입니다. 이 배치를 볼까요? 수구 0 더하기 1적구 0 더하기 3쿠션 0은 당점 0입니다. 무회전 당점으로 쳐주면 되겠죠? 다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수구, 1적구, 3쿠션의 위치를 잘 봐주세요. 수구 0 더하기 1적구 2 더하기 3쿠션 0은 당점 2입니다. 여기서 3쿠션을 1로 잡지 않은 이유는 혹시나 2쿠션으로 맞을 확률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2팁 당점으로 치면 되겠죠.
마지막 예시입니다. 수구 2 더하기 1적구 0 더하기 3쿠션 2는 당점 4입니다. 4팁, 맥시멈 당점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점, 두께는 어떻게 잡냐? 일출일몰 시스템에서 두께는 1적구가 일자선상으로 움직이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기죠. 1적구가 일자로 움직이는 두께를 내가 어떻게 아느냐? 공식이 있습니다. 기울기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기울기 6칸 8분의 4 두께, 기울기 5칸 8분의 3.5 두께, 반보다 약간 얇은 느낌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기울기 4칸 8분의 3 두께, 기울기 3칸 8분의 2 두께, 기울기 2칸 8분의 1 두께입니다. 기울기를 먼저 보시고 두께를 정한 후 위치를 계산해서 당점을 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실전처럼 쳐볼까요? 먼저 기울기부터 확인. 기울기는 3칸입니다. 기울기 3칸은 8분의 2 두께였죠? 그 다음은 당점 계산입니다. 당점은 수구 위치 더하기 1적구 위치 더하기 3쿠션 위치였죠. 수구 4 더하기 1적구 마이너스 2 더하기 3쿠션 2는 당점 4, 8분의 2 두께, 4팁 당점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울기부터 확인해 주셔야 하겠죠. 기울기는 5칸입니다. 기울기 5칸은 8분의 3.5 두께, 반보다 약간 얇은 느낌이겠죠. 다음은 당점 계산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3쿠션은 일단 1로 잡고 2쿠션으로 맞을 확률을 없애기 위해 마지막 계산에서 반팁만 빼주겠습니다. 수구 2 더하기 1 적구 마이너스 2 더하기 3쿠션 1은 당점 1, 여기서 반팁을 빼서 0.5, 반팁에 8분의 3.5, 반이 좀 안되는 두께로 치겠습니다. 오늘은 비껴치기의 꽃, 일출일몰 시스템을 설명드렸습니다. 숫자가 많아서 조금 헷갈릴 순 있겠지만 익숙해지시면 비껴치기 형태의 공에서는 엄청난 득점력을 갖추실 수 있을 겁니다. 꼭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